참나물이 식감도 더 좋고 괜찮은데요. 시금치가 비싸다 생각되면 참나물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잡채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당면 삼백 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추석 명절 때 먹을 수 있는 잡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잡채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손질해 볼게요. 양파 반 개 백이십 그램인데요. 두껍지 않게만 썰어주면 돼요. 삼, 사 밀리미터 정도로 썰어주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한 개씩을 준비했어요. 이 파프리카가 식감도 좋고요. 색감도 좋아서 괜찮아요. 노란 것도 썰어줘요. 당근 팔십 그램인데요. 채 썰어줄게요. 이게 참나물인데요. 끓는 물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고요. 참나물을 넣고 이십 초 정도만 데쳐주면 돼요. 그리고 바로 찬물에 넣어서 이렇게 살짝 짜주면 되는데요. 밑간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 아주 조금요. 소금을 한 두, 소금을 이 정도 남길 정도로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참나물에 마늘을 넣어줘요. 참기름 작은 술로 하나. 제가 언젠가 잡채 시금치가 비싸서 참나물을 넣었더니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먼저 무쳐 놓을게요. 고기를 밑간을 하지 않고 바로 볶을게요. 고기 이백 그램인데요. 소고기 안다리살이거든요. 안다리살이 연하니까 이렇게 잡채에 넣어갖고 드시면 좋아요. 진간장 하나, 맛술 하나, 후추 좀 넣어주고요. 참기름 작은 술로 하나. 이거를 볶기 전에 손으로 조물조물 해줘요. 물기 없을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촉촉하게 있을 때까지만 그만 볶을게요. 고기가 이게 되게 연하고 맛있어요. 이제 야채를 볶아볼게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당근도 넣어주고요. 파프리카도 넣어줘요. 여기에 소금 한 두 꼬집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불린 표고버섯인데요. 백 그램 정도 돼요.
같이 섞어도 괜찮아요. 야채가 너무 안 익어도 그렇고 너무 익어도 탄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알맞게 익으면 맛도 좋아요. 한 이, 삼 분 정도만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표고버섯은 어, 불린 거라 살짝만 익혀도 되거든요. 물 이 리터를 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큰술 나오거든요. 진간장 다섯 큰술을 넣고요. 식용유 한 큰술 넣어줘요. 물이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당면 삼백 그램을 넣었어요. 당면을 삶는 시간은 물이 끓을 때 당면을 넣고 나서 팔 분 동안 삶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길게 접혀져 있는 거는 한번 가위로 잘 삶아주면 나중에 가위로 자를 일 없고 간편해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이렇게 삶게 되면 실패하지 않아요. 이제 이렇게 불을 꺼주고요. 그대로 여기 물만 따라줘요. 채반에다가 물만 이렇게 따라줘요. 여기에 잡채를 부어줄게요. 진간장 세 큰술이에요. 굴소스가 한 큰술, 설탕 세 큰술요. 참기름 세 큰술요. 얼른 꺼내가지고 이렇게 펼쳐서 식혀줘야 돼요. 그래야 식감 그대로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냥 한 곳에 수북히 쌓아놓으면 물렁해져서 맛이 덜해요. 야채를 넣어주고요. 고기도 넣어줄게요. 다음에 참나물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통깨 넉넉하게 한 세 큰술 정도 넣어줘요. 간을 한번 볼게요. 음, 맛있어요. 음, 간이 딱, 딱 좋아요, 간이.
명절에 집에서 잡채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